십일월 오일 우리는 또 한 번의 거대한 부의 이동 앞에 서 있습니다. 인공지능이라는 거대한 파도가 휩쓴 이후 시장은 이제 옥석을 가려내며 다음 단계의 혁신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장은 성장과 조정을 끊임없이 반복하고 있습니다. 조정장에서 특히 주목해야 할 종목들이 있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단순히 유행을 좇는 투자가 아니라 산업의 근본적인 변화를 꿰뚫어보고 십 년 뒤 여러분의 자산을 폭발적으로 성장시킬 진정한 숨은 보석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적용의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인공지능이라는 도구가 완성되었다면 이제 이 도구를 이용해 실제 산업 현장에서 우리의 삶 속에서 어떤 부가가치를 창출하는지가 투자의 핵심이 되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시장의 관심은 화려한 거대 언어 모델 그 자체에서 벗어나 이 기술을 활용해 공장을 자동화하고 신약을 개발하며 데이터를 더 빠르고 효율적으로 전송하는 실행 기업으로 옮겨가고 있습니다. 투자의 현인 벤저민 그레이엄은 단기적으로 시장은 투표 기계지만 장기적으로는 저울이다라고 말했습니다. 지금이야말로 화려한 투표가 끝난 뒤 기업의 진정한 무게, 즉 실적과 미래 가치를 측정할 저울에 주목해야 할 때입니다. 많은 투자자들이 이미 거대해진 빅테크 기업들의 다음 행보에만 집중할 때 진정한 기회는 그 거인들의 그늘에서 묵묵히 차세대 인프라를 구축하고 있는 기업들에 숨어 있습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께 이천이십오 년 현재 월스트리트의 가장 날카로운 분석가들이 주목하기 시작한, 그러나 아직 대중에게는 잘 알려지지 않은 강력한 성장 동력을 갖춘 다섯 개의 기업을 공개할 것입니다. 이 기업들은 이미 각자의 분야에서 독보적인 기술력을 바탕으로 조용한 성장을 거듭하고 있으며 곧 시장의 전면으로 부상할 잠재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최근 발표된 주요 투자 은행들의 이천이십육 년 전망 보고서들은 공통적으로 산업용 인공지능과 차세대 네트워크 인프라, 그리고 유전자 혁신을 핵심 키워드로 꼽고 있습니다. 이는 글로벌 공급망의 재편과 맞물려 제조업의 스마트화가 가속화되고 있으며 폭증하는 데이터를 감당하기 위한 네트워크 고도화가 시급한 과제가 되었음을 의미합니다. 또한 인류는 이제 질병을 치료하는 것을 넘어 정복하는 단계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이 거대한 흐름을 놓치고 단기적인 시장의 소음에만 집중한다면 다가오는 거대한 부의 물결을 그저 바라만 보게 될지도 모릅니다. 지금부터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로 주목해야 할 기업은 차세대 반도체 솔루션의 강자 마벨 테크놀로지입니다. ticker는 엠알브이엘입니다. 많은 분들이 인공지능 반도체 하면 엔비디아를 떠올리지만 마블은 데이터 센터와 클라우드 인프라의 핵심인 맞춤형 반도체, 즉 에이에스아이씨 분야와 네트워킹, 스토리지 솔루션에서 압도적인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인공지능 모델이 고도화될수록 이를 뒷받침하는 데이터 전송 속도와 효율성이 중요해지며 마블의 광학 네트워킹 및 스위칭 기술이 바로 그 중심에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에 들어 주가가 다소 조정을 받기도 했지만 이는 장기적인 관점에서 오히려 매력적인 진입 기회를 제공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오일 현재 마블의 주가는 약 팔십구 달러 수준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월스트리트 분석가 스물여섯 명의 의견을 종합한 결과 팔십팔 퍼센트 이상이 강력 매수 의견을 유지하고 있으며 평균 목표 주가는 약 구십이 달러 수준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일부에서는 이천이십팔 년까지 연평균 이십오 퍼센트의 강력한 매출 성장을 전망하며 장기적인 목표가를 백사십 달러 이상으로 제시하기도 합니다. 마블은 인공지능 시대에 보이지 않는 고속도로를 건설하는 핵심 기업입니다. 두 번째 숨은 보석은 산업의 눈을 만드는 기업 카그넥스 코퍼레이션입니다. ticker는 씨지엔엑스입니다. 코그넥스는 공장 자동화의 핵심 기술인 machine vision system 분야의 글로벌 일 위 기업입니다. 인공지능 기술이 제조업과 물류 현장에 적용되면서 로봇이 사람의 눈처럼 정확하게 제품을 식별하고 불량을 검사하며 공정을 제어하는 능력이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해졌습니다. 코그넥스의 딥러닝 기반 비전 솔루션은 바로 이 역할을 수행하며 생산성과 효율성을 극대화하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최근 몇 년간의 경기 둔화로 인해 설비 투자가 주춤했지만 이천이십오 년에 들어서며 다시 회복의 기미가 보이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오일 현재 코그넥스의 주가는 약 사십일 달러 선입니다. 분석가들의 평균 목표 주가는 약 사십팔 달러로 현재 주가 대비 상승 여력이 충분하다고 판단됩니다. 더욱 주목할 점은 이천이십오 년 예상 주당 순이익 EPS 성장률이 오십 퍼센트를 넘어설 것으로 전망된다는 사실입니다. 이는 기업의 수익성이 폭발적으로 개선되고 있음을 의미하며 스마트 팩토리와 물류 자동화라는 거대한 흐름 속에서 코그넥스의 독보적인 지위는 더욱 공고해질 것입니다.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기업은 기술의 힘으로 생명을 구하는 혁신기업 버텍스 파머수티컬즈입니다. ticker는 브이알티엑스입니다. 버텍스는 낭포성 섬유증이라는 희귀질환 분야에서 독점적인 치료제를 개발하여 막대한 현금을 창출해온 바이오테크의 거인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과거의 성공이 아닌 바로 미래입니다. 버텍스는 이 막대한 현금 흐름을 바탕으로 차세대 신약 개발에 공격적으로 투자하고 있으며 최근 그 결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바로 어제 십일월 사일 발표된 이천이십오 년 삼 분기 실적에서 버텍스는 시장의 예상을 뛰어넘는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록했습니다. 특히 크리스퍼 유전자 편집 기술을 활용한 신약 카스게비와 새로운 비마약성 진통제 후보 물질 등 차세대 파이프라인의 성과가 가시화되며 이천이십오 년 전체 매출 가이던스를 약 백이십억 달러에 육박하는 수준으로 상향 조정했습니다. 십일월 오일 현재 주가는 약 사백이십오 달러 수준이며 분석가들의 평균 목표 주가는 사백구십 달러를 넘어서고 있습니다. 버텍스는 단순한 희귀질환 치료제 회사를 넘어 유전자 편집과 만성통증이라는 거대한 시장을 선도할 바이오 혁신의 아이콘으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네 번째 기업은 스마트 팩토리의 두뇌를 책임지는 기업 라클 오토메이션입니다. ticker는 알오케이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코그넥스가 눈이라면 로크웰은 산업 현장의 모든 기계와 로봇, 시스템을 연결하고 제어하는 중추신경계, 즉 산업용 소프트웨어와 자동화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최근 수년간 지속된 글로벌 공급망 불안과 자국 내 제조업 부활, 즉 리쇼어링 트렌드는 공장의 자동화 및 디지털화 수요를 폭발적으로 증가시키고 있습니다. 로크웰은 이 분야에서 가장 강력한 경쟁력을 갖춘 기업 중 하나입니다. 내일 십일월 육일 실적 발표를 앞두고 시장의 기대감이 높은 상황이며 십일월 오일 현재 주가는 약 삼백육십 달러 수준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최근 주가 상승으로 인해 일부 분석가들의 평균 목표 주가인 삼백오십이 달러 선을 다소 상회하고 있으나 이는 시장이 분석가들보다 한 발 앞서 로크웰의 가치를 알아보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특히 이천이십오 회계 연도에 대한 강력한 마진 확대와 주당 순이익 가이던스 상향 조정이 예상되며 이는 로크웰이 프리미엄 기업으로서의 가치를 입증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산업 자동화라는 메가트렌드가 지속되는 로크웰의 성장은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다섯 번째 숨은 보석은 폭증하는 데이터를 실어 나르는 빛의 고속도로를 건설하는 씨아이엔에이 코퍼레이션입니다. ticker는 씨아이엔입니다. 인공지능, 클라우드, 파이브지, 그리고 사물 인터넷은 모두 막대한 양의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전송해야 합니다. 시에나는 바로 이 데이터 전송의 핵심인 광학 네트워킹 장비 및 소프트웨어 분야의 글로벌 리더입니다. 특히 데이터 센터 간의 초고속 연결 디씨아이 시장에서 독보적인 기술력을 자랑하며 구글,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와 같은 거대 클라우드 기업들을 핵심 고객으로 두고 있습니다. 시에나 역시 최근 주가가 가파르게 상승하며 십일월 오일 현재 약 백구십 달러 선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는 분석가들의 평균 목표 주가인 백사십 달러 선을 크게 웃도는 수치입니다. 하지만 이는 분석가들의 전망이 시에나의 폭발적인 성장세를 따라잡지 못하고 있다는 강력한 증거입니다. 실제로 시장은 이천이십오 년 시에나의 주당 순이익 이피에스 삼백 퍼센트 이상, 이천이십육 년에도 칠십 퍼센트 이상 성장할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최근 모건 스탠리와 로젠블랫 같은 주요 투자사들이 시에나에 대한 투자 의견을 상향 조정한 것도 이러한 성장성을 반영한 것입니다. 데이터 트래픽이 존재하는 한 시에나는 그 길목에서 막대한 수익을 거둬들일 것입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께 마블 테크놀로지, 코그넥스, 버텍스 파마슈티컬스, 로크웰 오토메이션, 그리고 시에나까지 이천이십오 년 이후의 산업 지형을 바꿀 다섯 개의 숨겨진 보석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이 기업들은 인공지능의 적용이라는 새로운 시대의 중심에서 각각 반도체 인프라, 산업의 눈, 생명공학, 공장의 두뇌, 그리고 데이터의 고속도로라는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투자의 세계에서 미래를 정확히 예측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거대한 변화의 흐름을 읽고 그 흐름의 중심에 있는 위대한 기업들을 식별해낼 수 있습니다. 록펠러는 위험을 감수할 용기가 없는 사람은 인생에서 아무것도 성취하지 못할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오늘 제가 드린 정보가 여러분의 깊이 있는 분석과 용기 있는 결단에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부의 문을 여는 황금 열쇠는 결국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고 기회를 포착하는 자의 몫입니다. 여러분의 성공적인 투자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부자 황금 열쇠는 구독자 여러분들께 계속해서 숨은 보석을 찾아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